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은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문지방과 문설주에 발랐습니다. 양 고기를 굽고 쓴 나물을 함께 먹고 발효하지 않은 빵을 함께 구워서 먹었습니다. 급하게 먹었습니다. 그 밤에 열 번째 재앙, 장자가 죽는 그 재앙이 온 애굽에 임했습니다. 어, 애굽 사람, 아, 문지방과 문설주에 피를 바르지 않는 모든 집의 모든 장자, 애굽의 모든 장자들은 하나도 빠짐없이 바로 왕궁의 장자부터 감옥에 있는 자의 장자까지, 심지어는 짐승의 첫 번째 난 것까지 모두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온 집안이 슬픔과 부르짖음으로 가득했습니다. 드디어 그 상황 가운데 드디어 바로 왕이 굴복합니다. 너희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너희 말대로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애굽 사람들도, 애굽의 신하들도 이스라엘이 어서 빨리 나가라고 재촉합니다. 이스라엘은 발효되지 않은 땅, 빵 반죽, 아직 이제 굽지 않은 빵 반죽을 가지고 애굽 사람들에게 은금 패물 의복을 얻어 가지고 고센 땅 람셋을 떠납니다. 그리고 떠나가서 숙곳 광야, 아, 광야에 이릅니다. 거기서 거기 도착해서 배가 너무 고프니까 급하게 가지고 나온 발효되지 않는 빵을 구워 먹었습니다. 이때 이 백성들의 숫자를 헤아려 보니 육십만 명이나 되었습니다. 애굽에 거주한 햇수를 한번 세아려 보니 사백삼십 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시는데요. 어떻게 지키느냐? 이방인은 먹을 수 없으나 할례를 받으면 먹을 것이다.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고 먹을 것이나 거류인이나 타국의 품꾼은 먹을 수 없을 것이다. 한 집에서 먹되 집 밖으로는 내지 말라. 양 고기를요. 양의 어린 양의 고기를 먹을 때에는 뼈를 꺾지 말라. 이런 말씀을, 규례를, 유월절의 규례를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듣는데요. 첫 번째 교훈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을 받게 됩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심판을 받게 됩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바로 왕에게 처음으로 모세를 보내셔서 명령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하지만 이 말을 듣고도 마음이 완악한 바로 왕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나일강이 피로 변했습니다. 나일강에서 올라온 개구리가 애굽을 덮쳐, 덮쳤습니다. 이가 사람과 짐승에게 올라와서 괴롭혔습니다. 파리가 온 애굽을 휩쓸었습니다. 가축이 돌림병이 어, 돌았습니다. 악성 종기가 생겨서 모든 애굽 사람들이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서 우박이 어, 어마어마하게 큰 우박들이 내리더니 모든 작물들을 남김없이 다 파괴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메뚜기가 날아와서 남은 작물들을 먹는데 그 뿌리까지 다 먹어치워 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앞을 볼 수 없는 칠흑 같은 어둠이 온 애굽을 덮쳐서 모든 애굽 사람들이 공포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왕과 그의 신하들과 모든 애굽 사람들이 그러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재앙으로 온 애굽이 죽음의 공포와 맏아들 또 첫 번째 난 짐승들이 다 죽어버리는 그 슬픔으로 슬픔을 당하고 고통스럽게 울부짖는 그 울음소리가 온 애굽을 다 뒤덮게 되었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광야에서 나를 섬길 것이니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았던 바로 왕과 또 그가 다스리던 모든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불순종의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백하고 정확한 경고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 모세와 아론을 통하여 바로 왕에게 분명히 전해졌지만 바로 왕은 이를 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이 처음부터 애굽의 심, 음, 처음부터 바로 왕과 애굽의 죽음이 임한 것은 아니지요. 불순종의 죄를 깨닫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하나하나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하나의 심판, 아홉 가지의 심판을 겪으면서도 바로 왕은 돌이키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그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더 괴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아홉 개의 심판이, 심판이 지날 때까지 바로 왕의 마음은 완악하고 완악하고 완악해져서 더 완악해져 가기만 했습니다. 회개도 없었습니다. 돌이켜 순종하는 일도 없었습니다. 결국 바로 왕은 자기의 장자뿐만 아니라 모든 애굽 사람들의 장자와 짐승들의 첫 번째 난 것들이 한순간에 모두가 죽임을 당하는 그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자들은 심판을 받게 됩니다. 죽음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자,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자들만이 이 심판을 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믿지 않는 백성들을 향한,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한 심판이 있습니다. 바로 왕과 애굽이 당한 심판들이 그것인데요. 회개하지 않으면 그들은 반드시 죽음을 당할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이 당하는 심판인데요. 회개하지 않는 자들, 회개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은 영원한 죽음이라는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또 다른 심판이 있는데 믿는 자들이 받는 심판이 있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징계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순종하지 않고 무시할 때, 귓등으로 듣고 흘릴 때에, 순종하기를 피하여 도망할 때에 하나님은 믿는 자들도 심판하십니다. 그 좋은 예가 요나죠. 요나. 요나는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예. 니느웨는요, 아수르, 아시리아라는 나라의 수도입니다. 이 나라는 우리에게 일본과 같은 그런 나라예요. 예. 그런 나라가 이스라엘에게는 아수르였는데요. 그들에게 회개의 복음을 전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게 너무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회개하고 심판을 피하고 구원을 받는 것이 너무너무 싫었던 거예요. 어떻게 합니까? 다시스로 도망하죠. 그러다가 큰 풍랑을 만나게 되고 큰 물고기의 뱃속에서 죽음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요나가 회개하죠. <clears throat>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딱 니느웨에 토해내게 하시죠. 그제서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요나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온 나라 사람들이, 온 아수르 사람들이 한꺼번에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죽음을 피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요나와 같은 불순종은 부끄럽지만 여러분, 우리에게는 일상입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가볍게 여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죠. 어, 저 너무 피곤합니다. 어, 요즘 복잡한 일이 너무 많아요. 전하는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요. 이 공동체가 마음에 안 들어요. 여러 가지 이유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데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귓등으로 흘려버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듣기는 들어도 우리 마음에 담아두지 않습니다. 마음에 있어도 용기를 내지 못합니다. 순종하지 못해요. 또 그 말씀을 의지하여서 우리 일상의 흐름을 바꾸고 싶어 하지 않아요. 내 일상이 달라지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내 삶이 망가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떤 말씀도 내 생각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이런 분들 계십니까? 하나님의 징계가 우리를 위하여 이미 예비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 마음에 담으세요. 그리고 그 말씀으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일상을 하나하나 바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하루아침에 바꾸라고 하시지 않으세요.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대로 하나하나 바꾸어 가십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성령께서 바꾸시던 이 역사에 순종하지 않으면요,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녀들도 심판하시는데요, 징계하시는데요, 반드시 징계하십니다. 여러분, 반드시 징계하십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렇게 사랑하는 자녀들이 너무너무 사랑해서 그 아들, 독생자 예수님까지 피 흘려서 이 생명을 사셨잖아요. 그렇게나 사랑하시는 자녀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은 그것을 눈뜨고 보지 못하십니다. 아직 때가 안 됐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징계의 때가 어서 빨리 돌이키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으로 우리의 삶을 하나하나 바꾸어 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만큼 오래 신앙생활을 했는데, 내가 이만큼 오랫동안 살아왔는데 아이고, 또 무슨 어, 내 삶을 바꿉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의 생이 다 하는 순간까지 우리는 우리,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우리 삶을 쳐서 복종해야 됩니다. 여러분, 영원한 죽음이라는 심판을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우리는 절대로 받지 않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자녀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징계는요, 너무 아픕니다. 예, 너무 아픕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부분을 건드리면 아파하는지 하나님이 너무너무 잘 아세요. 어떻게 치면 우리가 굴복하게 될 것인지 하나님은 너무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일 좋은 것이 뭐냐면 회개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일상을 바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제가 어, 도망 다니다가 징계를 많이 받아봤잖아요. 음, 잘 압니다. 정말 아픕니다. 정말 아파요. 그래서 저는 예, 그렇게 아프기 전에 아프기 전에 순종하자는 주의로 바꿨습니다. 우리가 두려워서 순종하는, 순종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너무 두려우니까, 우리가 감당 못할 것 같으니까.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는요, 그것보다 훨씬 더 아픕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게 무엇이라고요? 아프기 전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지혜롭습니다. 두 번째 교훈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어린 양의 피로써 이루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광야로 이끌어내셨습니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애굽의 모든 장자들을 다 죽이심으로 애굽을 심판하셨기 때문입니다. 애굽의, 애굽이 장자들이 죽는 심판을 당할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 이스라엘 가운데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기 집 문지방과 문설주에 자기들을 대신해서 죽, 죽은 어린 양의 피에, 피를 발랐습니다. 죽음이 순종하는 자들의 집은 그냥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리고 지금 숙곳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수를 헤아려지고 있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헤아려지는 숫자가 무려 육십만 명에 달한 겁니다.
네, 여러분, 이 육십만 명이라는 숫자는요, 여자와 노인과 어린아이의 숫자를 빼고 빼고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숫자만을 헤아린 숫자예요. 그러니까 이 육십만이나 되는 하나님의 백성의 숫자는요, 모든 백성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 싸울 하나님의 군대로서 그렇게 헤아려진 숫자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육십만 명이나 되는 하나님의 백성의 숫자를 헤아리신 것은요, 그렇게 하시면서 너는 나의 영광과 나의 역사를 위하여 싸울 나의 군대니라 라고 온 세상 가운데 선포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군대로 헤아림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백성이죠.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이 이루시는 역사를 위하여 싸워나갈 하나님의 군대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숫자를 세어주시길 축복합니다. 세 번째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구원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구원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광야에 도착한 하나님의 군대에게 하나님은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십니다. 어, 그 출애굽하기 전에 문지방과 설주에 그 피를 바르고 양고기를 먹던 그 유월 그 그게 그 일이 아니고 광야에 나와서 숙곳 광야에 도착했을 때에 하나님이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예. 그리고 유월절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하나하나 세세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이방인은 먹을 수 없으나 할례를 받으면 먹을 것이다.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으면 먹을 수 있을 것이나 거류인들, 타국의 품꾼들은 먹을 수 없을 것이다. 한 집에서 먹되 고기를 집 밖으로 내지 말라. 어린 양의 고기를 먹을 때 뼈를 꺾지 말라. 이런 내용들이에요. 이런 내용들. 여러분, 하나님이 유월절을 지키라라고 말씀하시고 유월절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 세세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요, 하나님이 지키라고 하신 이 유월절은 우리 마음대로, 우리의 열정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의 지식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법을 따라서 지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규례를, 어떤 법을 주셨는지 이제 알아야 되겠죠. 함께 유월절 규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의 집안에 속한 할례 받은 자들이 지킬 수 있습니다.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집안에 속한 할례 받은 자들이 지킬 수 있습니다. 유월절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기념하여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어, 돈 주고 산 종, 아, 지킬 수 있습니다. 타국 품꾼 거류인들 어, 그 지킬 수 없어요. 유월절에 유월절을 지킬 수 없습니다. 그 차이가 뭘까요? 음. 그 지킬 수 있고 지킬 수 없고의 차이가 이스라엘의 집안에 속하느냐 아니냐가 판단 기준이에요. 여러분, 돈을 주고 산 종, 산 종은 대가를 지불하고, 그 사람의 대가를 지불하고 샀기 때문에 그 종은 이스라엘의 집안에 속합니다. 대가를 지불하고 샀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은 할례를 받으면 유월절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타국의 품꾼은요, 그저 일하고 품삯을 받을 뿐 이스라엘의 집안에 속하지 않아요. 또 이방인은요, 이방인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스라엘에 정착한 외국인입니다. 예, 이스라엘에 속한 사람이에요. 그러니 할례를 받으면 유월절에 동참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거류인은요, 그저 지나는 사람, 나그네와 같은 사람, 예, 이스라엘 공동체에 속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나그네, 거류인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거류인이 그렇습니다. 이 사람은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공동체에 속하기를 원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유월절에 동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가 되기 위하여 값을 치르고 이스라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해서 할례를 받은 사람이 유월절을 지킬 수 있습니다. 비록 아브라함의 형통은 아닐지라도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 싸우는 하나님의 군대로서 그 수를 헤아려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 두 번째, 어떤 사람들이 유월절을 지킬 수 있느냐? 유, 아, 아, 어, 뭐라, 아니, 그 유월절에 어떤 규례를 주시느냐? 유월절 양고기는 한 집안에서 먹고 가지고 나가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한 집안에서. 여기서 한 집은 어떤 집이냐면 어린 양의 피가 칠해져 있어서 죽음으로부터 구원을 받은 집을 말합니다. 어린 양의 피가 칠해져 있어서 죽음으로부터 구원을 받은 집. 어린 양의 피 흘려서 죄의 대가를 치른 어린 양의 피가 발라진 그 피난처 안에서만 그 고기를 먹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예수님의 속죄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의 열매를 먹을 수 있게 되었다라는 이 사실을 부인하는 사람은 구원의 열매를 먹을 수 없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제 어, 아시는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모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은 더블유씨씨나 더블유이에이가 논란이 되고 있는 지점들이 이 지점이에요. 예. 우리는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냐면 오직 어린 양이신 예수님이 흘리신 피로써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요, 다른 종교 사람들이죠. 어떤 사람들은 충분히 도를 닦는다든지 선을 많이 쌓으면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어, 기독교라고 기독교의 계파라고 이야기하는 어떤 사람들은요, 수도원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헌금을 많이 하고 어, 선을 쌓으면 구원에 점점 더 가까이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구원관을 우리는 인정할 수 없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과 함께할 수 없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절반, 그러니까 예수님을 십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 때문에 우리가 절반의 구원을 얻고 나머지 절반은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선하게 살고 하나님 기뻐하신 뜻대로 살아서 그래서 구원을 얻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과 우리가 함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어린 양의 피 묻은 집 안에서 우리는 구원을, 구원의 열매를 먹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절대로 구원의 열매를 피 묻은 집에 속하지 않은 다른 사람과 나눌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얻는다는 사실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는 구원을 나눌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또 세 번째 어떤 어, 규례를 말씀하시느냐? 어린 양의 뼈를 꺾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어린 양의 뼈를 꺾지 말라. 하나님은 어린 양의 고기를 먹을 때 그 뼈를 꺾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 어린 양은 어린 양은 유월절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나중에 한번 찾아볼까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clears throat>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군인들이, 그쵸? 그렇게 시작하죠. 시작. 군인들이 어, 아직 예 잠깐 기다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시작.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이게 어떤 어떤 상황이냐면 안식일 준비일이에요. 안식일을 준비하는 날이에요. 어, 유대인이 십자가에, 어, 십자가에 달린 사람들의 다리뼈를 꺾어달라고 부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안식일에, 안식일에 어, 저주받은 나무 위에 사람이 달려 있으면 안 된다고. 그것이 이제 율법에 옳지가 않아요. 그래서 나무에 달려 있는 사람들을 안식일이 되기 전에 다 내려서 매장해야 하는 거예요. 예, 그것이 율법이에요. 어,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달려 계시잖아요. 예. 다른 두 강도도 매달려 있지만 어, 근데 다리를 꺾으면 어떻게 되냐면 더 빨리 죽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안식일이 되기 전에 더 빨리 죽음을 당하게 해달라는 요구를 하는 거죠. 음. 그래서 다른 군인들이 다른 두 사람의 다리는 꺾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미 운명하셨기 때문에 뼈를 꺾지 않았어요. 예. 이 사건을 어린 양의 뼈를 꺾지 말라고 명령하시면서 미리 보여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다리의 뼈를 상하지 않으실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킬 때에 어린 양의 뼈를 꺾지 않는 것으로 미리 보여주시는 것이라. 하나님이 예수님의 다리를 꺾지 않도록 보호하셔서 그 시신도 온전하게 지키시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의 뼈를 꺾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배우고 십자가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일을 이해하고자 할 때에, 배울 때에 절대로 예수님이나 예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건하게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절대로. 마치 실험실에서 실험용 쥐를 다루듯이 그렇게 거칠게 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의 역사를 이해하는 그때에 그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생명을 내어주신 숭고한 역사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시험지 쥐 대하듯이 예수님을 연구하고 구원의 역사를 난도질할 수가 있다는 말입니까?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예수님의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어떻게 가볍게 여기고 함부로 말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유월절을 지나고 이스라엘은 광야로 나왔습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군대로서 그 숫자를 세아리십니다. 너희는 나의 영광과 나의 역사를 위하여 싸울 나의 군대니라. 그리고 지금 우리 운정예수마을교회를 향하여 똑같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의 영광과 나의 역사를 위하여 싸울 나의 군대니라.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군대가 된 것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 몸에 예수님이 흘리신 피가 발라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꾸 뭔가 우리 자신의 의로움을 찾아내려고 합니다. 그래야 이 공동체 가운데 내가 더 인정받을 수 있고 내 말이 존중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예수님의 피 흘림 때문이지 우리의 어떤 애씀이나 우리의 어떤 노력도 아니요, 우리의 어떤 인격이나 우리의 능력이나 재능도 아닙니다. 그러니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앞에, 모든 교회 앞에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하나님의 말씀이나 인도하심을 가볍게 여기시거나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을 피해서 도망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 회개하시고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경히 여기는 사람은 반드시 징계를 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징계는 너무너무 아픕니다. 혹시 하나님의 인도하심 앞에서 두려워서 머뭇거리고 계시는 분이 계십니까? 회개하시고 담대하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요, 하나님의 손으로 이루십니다. 다만 우리 손에 가진 작은 것, 또 우리의 삶, 우리의 인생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받으시고 우리의 인생을 통하여 우리가 가진 작은 것들, 우리가 드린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것 뿐입니다.